인성교육은 누구부터 받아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은 아이들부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말처럼 인성교육은 약자가 아니라 강자부터, 지시받는 사람보다 지시하는 사람부터, 따르는 사람보다 앞장서는 사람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보통 사람보다 정치인들이 먼저, 힘이 약한 사람보다 힘 있는 사람들이 먼저, 가난한 사람보다 부자들이 먼저, 아이들보다 어른들이 먼저 배워야 합니다. 왜냐고요? 강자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약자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른 인성이 위에서부터 흐르면 그 사회는 자연스럽게 따뜻해집니다. 인성이란 약자가 지켜야 할 예절이 아니라 강자가 먼저 보여줘야 할 책임입니다. 진짜 변화는 아랫물이 아니라 윗물에서 시작됩니다.